자, 여기 관수시설을 연결을 하려고 하는데요. 기존에 있던 이 관수시설을, 어, 이쪽으로 빼야 돼요. 저기 저 뒤쪽으로 뺄 건데요. 한 오십 미터 갑니다. 이 호스는 이렇게 지금 연결은 해놨는데, 깔아만 놨는데, 이거를, 어, 연결을 하려면은 다시 얘를 풀어서 이렇게 연결해야 됩니다. 이거를 연결하고 저기 있는 저 관을 끌고 와야 돼요. 여러분들은 처음에 할 때 만약에 하신다면은 제가 저기 오십 밀리미터 관을 깔았어요. 오십 밀리미터 관을 깔지 말고 사십 밀리미터 관을 까세요. 사십 밀리미터 관을 다 연결을 시켜 놓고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처음에 오십 밀리미터 관을 깔아 놨기 때문에, 어, 오십 밀리미터 관은 작업하기가 좀 힘들어요. 해보니까 근데 사십 밀리미터 관은 좀 쉽고요. 어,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이제 사, 오십 밀리미터 관에다가 지금 여기 이 호스가 이 밸브, 이거는 이십오 밀리미터 관이에요. 이십오 밀리미터 관. 이십오 밀리미터 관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얘를 빼고, 이거는 이제 이쪽 하우스로 들어가는, 어, 그래서 얘를 잠깐 여기다가 얘를 연결을 시킵니다. 중간에 연결시키고 저 호스를 가져와서 여기 연결시키면 돼요. 그럼 이, 이쪽으로 물도 나가고 이쪽으로 물이 빠지고, 여기 중간에다가 여기도 이렇게 밸브 달아야 돼요. 밸브를 하나 달아놔야, 어, 물을 잠그고, 그래서 여기 세 군데로 나갑니다. 여기까지 쭉 저기 위에 밭에서 내려와 가지고 여기서 여기 하나, 이거는 이제 쪽 아랫밭, 그 다음에 여기 하나는 하우스, 그 다음에 여기 하나는 저기 뒤쪽으로, 어, 갈 수 있도록 관수시설을 지금 작업을 하려고 해요. 우선 이거 빼서 작업하는 거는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좀 귀찮아서 그러지. 그리고 이거 빼고 할 때 이것만 있으면 돼요. 이거, 이게 이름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얘를 얘 가지고 돌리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기 맨 마지막에 가서는 이 엔드 마켓, 마켓에 있죠. 엔드 마켓으로 마무리를 해서, 어, 관수 작업을 해야 되고요. 우선 제일 먼저 여기 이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여기 십자가 있으면 괜찮은, 제가 지금 십자가 없어 가지고 이 T관을, T 연결구를 이용해 가지고 연결을 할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 십자 연결구가 있으면은 저기 연결해 가지고 십자로 바로 하나로 연결이 가능하겠죠. 근데 없으니까 이걸로 이용해 가지고 연결을 하도록 할게요. 먼저 풀고요. 이거 풀어놓고 우선 자, 여기서 얘를 거꾸로 집어넣어요. 얘를 먼저 이렇게 거꾸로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 하얀 거를 이것도 거꾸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얘가 얇은 쪽이 이쪽으로 들어가게. 자, 그리고 얘는 또 이렇게 이 두꺼운 쪽이 이쪽으로 들어가게. 그래서 이 정도 집어넣고, 그 다음에 고무링을 위에다 살짝 걸쳐요. 이십오 밀리미터는 이거 잘 들어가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시고, 근데 이 끝에다가 이렇게 걸쳐 놓으시면 돼. 고무링을 딱 맞게. 그러고 난 뒤에 얘를 끼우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쭉 밀어줍니다. 그래서 얘를 이 하얀, 이 까만 게 이렇게 딱 끝에 맞물리게 하고, 그 다음에 얘를 밀어줘야 돼요. 앞쪽으로. 그래야 뒤로 안 밀리니까 이렇게 딱 해놓고 얘를 그대로 밀면 됩니다. 그냥 잘 안 들어가면은 물을 좀 묻히면 돼요. 물을 고무링에다가 물을 조금 묻히면 됩니다. 그러면은 잘 들어가요. 이렇게 물을 묻히면은 이렇게 쑥 들어갑니다. 밀어주는 겁니다. 이걸 안쪽으로 최대한. 그래서 연결시켜주면 돼요. 이게 저쪽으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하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최종적으로 세게 쪼으면 됩니다. 우선 이 정도만 해놓고, 왜냐면은 여기에도 지금 아까 여기 연결고리에서 이 밸브도 여기 달아줘야 되고요. 그러면은 여기 또 호스 이게 좀 필요합니다. 이게 어, 이 길이가 다 맞아야 되니까, 그래서 얘를 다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게 잘라야 돼요. 잘라서 이쪽에도 들어가고 다시 또 이 밸브에도 또 들어가서 연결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어, 거의 맞게 잘라야 됩니다. 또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다시 사용을 하는 거예요.
너무 짧으면 안 되니까 한 이십 센티미터가 딱 맞습니다. 여기 이제 두 개를 연결할 때에는. 자, 이제 이 밸브에도 연결할 거기 때문에 얘도 다 반대쪽으로 보시면은 얘 자, 이렇게 해서 밸브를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일단은 잠궈 놓고요. 자, 쭉 따라가서 저기서 마무리 또 작업을 해야 돼요. 자, 쭉 가, 여기 끝에도 이제 여기도 여기 고추밭 여기 다섯 고랑만 할 겁니다. 다섯 고랑 하는데 또 관수 작업 작업해야 돼요. 여기 이제 마지막 끝에는 이제 아까 제가 가져왔던 엔드마켓, 엔드마켓으로 핸드 소켓이에요. 핸드 소켓 마지막 마무리하는 거 여기다 뚝 하면은 물은 안 새게 하는 겁니다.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얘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들어가고 마지막 고무링 이렇게 연결해서 이 상태에서 이 엔드 마켓을 그대로 연결해서 꽂으면 끝나요. 네, 점적 테이프는 또 재사용하는 겁니다. 저는 점적 테이프도 재사용해 가지고 설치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마무리, 예, 끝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두 줄 관수 고추밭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오늘은 비닐은 못 덮고 여기 이제 관수 시설만 마무리하고, 그리고 이게 물을 한번 틀어 봐야 돼요. 아직 물을 안 틀었기 때문에 비닐을 못 덮습니다. 물 틀어보고 또 이상 있으면은 또 보수해야 됩니다. 보수까지 하고 마무리 해야 돼요.
자, 일단 물을 틀었습니다. 물을 틀었는데 이상 있는 것을 찾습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구멍 났어요. 그 다음에는 이상이 없습니다. 여기 하나만 이상이 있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하나만 보수 작업하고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자, 보수 작업도 간단합니다. 여기를 그냥 잘라요. 여기 지금 여기가 문제가 생겼잖아요. 이쪽이. 그래서 이렇게 새잖아요. 그러면 여기 반이랑 여기 반이랑 자릅니다. 자, 이렇게 자른 뒤에 그냥 우리 밸브 있잖아요. 이 밸브. 이 밸브로 그냥 연결시키면 끝납니다. 이렇게 연결시키는 거에 뭐 다 하실 줄 아시니까 그냥 이렇게만 연결시키면은 끝나요. 자, 이렇게 연결시키고 중간에 연결시키는 밸브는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눕히는 방향으로 하면 됩니다. 그냥 눕히는 방향으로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연결시키면 끝나요. 이렇게 해서 이 보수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할게요.